자, 일단 일본인 카오루라는 친구, 네람, 준서. 오케이, 가보자. 네람님, 그 누리레는 Z 쓰시면 안 돼요. 쓰시면 안 됩니다. 일단 파이어로, 아니야, 다크라이로 시작하자. 모두를 재워버리겠다. 루기아로 가자. 아, 시청자분이시니까 안 쓰시겠지. 그러게 가짜군님 평소에 많이 걸리시더니 바다형의 머리가 사라져. 그런데 뭔 소리야? 내 머리가 왜 사라져? 가자. 야, 일단은 일본인 친구 하나 있잖아. 그러니까 최소한 다굴은 안 당하겠지? 다굴 당하진 않을 거야.
더불어맛있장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 1등 하면 별풍 100개.
와, 가자. 별풍 100개 미션 걸렸다. 잔악계 받아간다. 잔악계 모드 간다. 내가 바로 잔악계다. 뭐야? 가리막 뭐야? 내 머리 어디 갔어? 별락괴 간다. 별락괴. 별풍선이 낳은 괴물 모드 간다. 시청자들 알지? 눈치껏. 별풍이 걸려있다. 바다형 버릇 나빠지니까 별풍 못 받게 해준다고? 미쳤나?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<laughs> 버릇이 왜 나빠져? 야, 간다! 야, 빨리 눌러. 다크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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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빨리 써! 시간이 더럽게 걸리는군. 이어롭이 나한테 속이다만 안 하면 돼. 속이다 쓰면 상당히 노잼이다.
어? 어쭈, 나에게 무릎차기를 했다 이거야? 그렇다면 다크홀. 잠 들어야지. 어둠 속에 내가 있노라. 뭐야, 하나 맞았어? 의의가 없네? 그렇지! 이어롭 형아! 루기아가 형 쳤어! 나 치지 마세요! 형아! 근데 나 치겠지? 괜찮아, 교체하면 된다. 나에겐 고스트 타입이 있지. 어이, 이어롭. 나에겐 고스트 타입이 있다. 무릎 한번 쳐봐. 근데 상대는 배짱이잖아? 안 될 거야. 그렇지! 플레이 플레이! 이기는 편 우리 편! 요시. 그래, 루기아 너에게 줄게. 이어롭은 너에게 주겠어. 그러나 그 다음은 없다. 그란돈 형? 형이 여기서 로코트를 쓰면 어떡해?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, 야, 이거 그란돈이 캐리하겠는데? 개굴닌자님! 저만 믿으세요. 저 재울 생각 없어요. 루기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 개굴닌자 형님? 루기아는 저에게 맡겨주세요. 저는 천천히 먹어도 돼요. 저 맛없어요. 근데 그란돈이 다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역시. 야, 근데 씨, 그란돈, 야, 나를 친다? 어? 쟤네 뭐해? 쟤네 원시 그란돈 특성 모르나? 루기아 개굴닌자 뭐해? 아니, 끝에 돼지는 물이 증발해가지고 물기술이 안 통해요. 저 일본 친구 뭐하지? 루기아 대 루기아 가자.
아, 이거 기다려봐. 아니 왜 또 욕해? 모를 수도 있지. 모를 수도 있지. 왜 그렇게 욕해 시청자들. 그러지 마. 잘 모를 수도 있지. 아니 이 친구야, 나를 치면 어떡해. 아니 나는 멀스잖아. 상대를 쳤어야지. 너 또 날 쳐? 날 쳐? 잠깐만. 저기 죄송한데 저 방금 전에 날따름 썼나요? 아니 제가 지금 드래곤 다이브부터 빗나갔어? <laughs> 저기 죄송한데 나도 모르는 내 자아가 지금 루기아 날따름 썼나요? 왜 항상 날따름이 된 것 같지? 아, 진짜 그란돈 개굴닌자님 이러지 마세요. 우리 한국인의 정의 있잖아. 바다형은 특성이 날따름이야. 아이 무슨 소리야. 아, 개빡치게 하네 진짜. 야 개굴닌자야, 너 우승 만들어줄게 진짜로. 야 개굴닌자야, 너 우승 만들어줄게. 야 그란돈 쳐. 저 그란돈 개빡치게 하네. 유대변화가 아니고. 야 그란돈 넌 진짜 리얼 뒤졌다. 너 죽고 나 죽자.
더불어마시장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르세우스다.
100개 포기.
아니 100개 포기고 자시고 게임 끝났는데 뭐 여기서 어떻게 1등을 해. 또 최선을 다해보긴 하는데 끝난 건 끝난 거다. 아니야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, 아니에요 밀크친구님. 그냥 님 드세요. 뭘 나를 줘. 님 쓰세요, 님 쓰세요. 와, 야 먹이사슬 관계가 미쳤다.
바나나잉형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 할머님 근데 형 복수 특성 이잖아 부른 날 따름.
야 진짜 이거 먹이사슬 뭐냐? 저 그란돈은 나를 잘 잡아먹고 개굴닌자는 상대 루기아 쪽 라인을 잘 잡아먹어. 아니야 이거 개굴닌자 유저 1등 각이라는데 기다려봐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솔가레오 기다려봐. 여기서 내가 3kill 먹으면 어떻게 되지? 아 근데 이거 3kill이 될라나? 이거 데미지 분산이어가지고.
아이, 끝났다. 끝났다. 저 그란돈 친구는 굉장히 안전하게 가죠. 에이씨. 무슨 칼춤 아르세우스가 이렇게 약해. 땡땡땡. 에이, 우승 못했다. 그란돈의 로커트를 막지를 못했다. 그란돈이 로커트 쓰고 나서 스노우볼이 진짜 미친듯이 굴러갔어.